선생님께 과외받으면서 그림이 꼭 친구같아졌어요. 이젠 1등 안해도 괜찮을만큼요. 그럼 나도 비밀 하나 말해줄까? 실은 아무한테도 보여주지 못한 아주 소중한 사진이 하나 있어. 무슨 사진인데요? 어느 날그 사진을 누군가한테 보여줄 용기가 생긴다면 그때 제일 먼저 우주한테 보여줄게. 정말요? 약속. 약속. 우주야! 이제 제가 할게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아빠 고기 구울 때철칙 있어요. 고기 구울 때 절대로 집게를 주지 않는다. 그렇지. 제가 구워드린 삼겹살 한번 드셔보시면 자신 그런 말씀못 하실걸요? 음, 그럼 난 열심히 고기를 구워주는 아빠를 위해서 흰쌈 싸드릴게니다 음, 역시 쌈은 우리 우주가 싸주는 쌈이 제일 맛있어. <웃음> <웃음>